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산입니다. 부산하면 야경이 굉장히 아름답기로 유명한데 지금 시간이 12시를 막 넘었거든요. 그래서 나이트 러닝 챌린지 제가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영 강변을 시작을 해가지고 쭉 저기 강변 따라서 뛰어가지고 광안리까지 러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저렇게 지금 러닝하는 분이 계셔요. 지금도 저렇게 러닝하는 분이 계시잖아요. 부산은 야간에 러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지금부터 한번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 러닝 챌린지 let's go. 뛴다. 뛴다. 이렇게 뛰면 되는 건가? 지금 뛰는 이 산책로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환해요. 늦은 시간이지만. 그러니까 뭐 치안 걱정이 없는, 안전하게 야간에 러닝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뛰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화이팅! 됐다. 힘들어. 됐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부산의 hot place, 부산 여행 오면 꼭 한 번씩 들려본다는 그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장료 무료, 열정만 있으면 올 수 있는 곳, 바로 수변공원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예, 여기가 부산입니다. <laughs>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광안리까지니까 저까지만 뛰고 오늘 요거 캠페인 마무리할게요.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여러분 광안리입니다. 광안리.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부산에서 night run challenge 한번 참여해봤는데, 부산은 야경이 너무 이쁘고 그리고 부산이 산책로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밤에 뛰기에는 최적화된 도시다, 그렇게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부산에 오시면 꼭 밤에 night run challenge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보다 밤에 뛰기 좋은 나라다. 예. 부산편 끝!